안녕하세요. 아유, 엄나무 밭에 나왔습니다. 자, 이거 전지가위 지금 엄나무 밭에 이제 순을 다 따고 또 전지를 제가 내년에 전지를 해주려고 했는데 1년에 한 번씩 전지를 하니까 나무가 죽는다고 제가 이야기 드렸는데, 죽는 것보다도 이 키가 너무 올라가면은 나중에 순을 딸 수가 없을 정도로 사람이 다닐 수 없을 정도로 될 것 같은, 그래서 일단은 올해도 전지를 하려고 합니다. 이거는 전지 안 한 거 순은 다 땄지요. 이거는 전지한 거, 저 전지한 거, 전지한 거는 키가 저 배꼽 밑에 옵니다. 전지한 거는. 예, 한 9년 된 나무입니다. 자, 이렇게 키를 낮춰줘야 지금 이거 강정정, 그러니까 밑에 바짝 자르지 않는 그런 강정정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안 그러면은 또 강정정 하면은 1년 동안, 1년 한해는 또 수확을 못 하잖아. 그죠? 강정정 하고 나면은 가지수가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순을 또 받을 1년은 순을 딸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나무가 한두 그루씩 또 고사되더라도 올해도 전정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이건 위에 순을 다 딴 겁니다. 이게 지금 올해는 이게 이제 그 나무가 9년 정도 되니까 가지가 두꺼워져 가지고 이제 일반 전지가위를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이거 배터리 된 거 20W 되네요. 이 전지가위를 하나 구매했습니다. 이걸 제가 어디서 구매했나 하면은 당근에서 구매했습니다. 당근에 아주 싼 가격으로 나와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저 5만원 안쪽 준 것 같아요. 예. 다른 데 보면은 18만원, 뭐 25만원, 뭐 50만원짜리 하여튼 뭐 그리 좋은 걸 별로 그거 한 것 같아 가지고 이래 당근에 좀 중고 한 개 사보려고 들어갔더니만 새 제품인데 5만원 이하더라고요. 예, 저는 이걸 구입했습니다. 써보니까 요 지금 몇 나무를 지금 요 나무를 잘랐거든요. 요렇게 아주 잘 듭니다 지금. 요 나무가 지금 한 서른 그 가지가 한 30가지 되는데 이도 한 9년 된 나무입니다. 30가지 되는데 지금 이렇게 바짝 잘랐습니다. 예. 자, 이 전지가위가 올해는 더 써보니까 너무 좋습니다. 저는 전지가위가 뭐 몇십만 원, 30만 원 이렇게 하는 것 같아 가지고 엄두가 안 나가지고 아직까지 엄나무가 한 9년 됐는데도 사지 못하고 내 그 수동으로 자르고 톡과 자르고 했는데, 이 당근에 저 싼 거 하나 사보자 해가지고 당근에 들어갔더니만, 이렇게 최근데도 이렇게 뭐 한 5만원 안쪽이더라고요. 예. 자, 이거 뭐 당근에 한 서너 번 써고도 그냥 내놓는 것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. 자, 그래 제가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
이게 여기 요 밑에 요 보면은 요 스위치 눌리는 거 있고, 스위치를 꾹 눌리면 전기가 들어가네요. 꾹 누워 있으면은 삐삐삐삐 소리가 나면서 전기 들어가는 소리가 납니다. 예, 소리 났죠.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이게 두 번 딱딱 눌리면은 삐삐삐 두 번 하고 나면은 사용할 수 있는 거랍니다. 자, 예. 아이고, 너무 좋아요. 자, 여자들도 충분하게 가벼워서, 예, 배터리가 이게 20W 정도 되니까 배터리가 가볍고, 요 기계도 가벼워서 얼마든지 여자들도 전정을 할 수 있게 만들어서 나왔습니다. 좀 비싼 거는 아무래도 무거우니까 여자들은 하기가 힘들 줄 알았는데, 이거는 가벼워서 여자들도 얼마든지 요거 전지를 할 수 있을 것 정도로 됩니다. 예. 자, 이렇게 정정을 이렇게, 이게 지금 가시 있는 나무는 아직까지 나무가 하나도 안 죽었습니다. 우리 저 8년 동안, 9년 동안 이렇게 키워도. 그래서 면역력이 가시 없는 엄나무보다도 가시 있는 게 면역력도 좋고 나무를 잘 크는데, 근데 가시가 있어 가지고 이게 조금 일하기는 안 좋습니다. 장단점이 제가 있다고 이야기 드렸죠. 예. 자, 요것도, 자, 이건 두릅입니다. 두릅. 두릅 2차, 원순 정화 부분은 자르고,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순입니다. 이거는. 키를 낮춰주는 게 제일 관건인 것 같아요. 예. 그래 해야 나중에 오히려 키 조금 더 키워가지고 한 개 더 딸라 하다가 강전정 들어가면은 1년 동안 1년 한 해는 완전히 순이 없고 깡통입니다. 깡통. 예. 그러니까 이 강전정을 안 하려면은 키를 좀 낮춰줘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올해는 안 하려고 했거든요. 순 없는 엄나무가 자꾸 고사한 게 나와가지고 안 하려 했는데, 그쪽에는 지금 그 가시 있는 거거든요. 가시 있는 엄나무거든요. 가시 있는 엄나무는 전지를 해도 나무가 하나도 안 죽습니다. 예. 조금 순 없는 거는 가시 없는 엄나무는 약간 조금 길게 전정을 할 예정입니다. 예.